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0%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거래를 해도 코인테에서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공합을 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OKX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해주는 온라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시청해 주세요. 여기서 집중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배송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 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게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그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지역은 서스 코리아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체크박스 체크해서 넥스트 눌러주시고 컨펌을 눌러주세요. 이메일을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레퍼럴 코드 확인해서 사인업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넥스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코드 도착하면 입력해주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South k 선택해주시고요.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에 한 개의 숫자와 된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고요. KYC 인증은 모바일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OKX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해주세요. 아래 로그인 눌러서 로그인을 해주시고, 세로 당겨서 퍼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테스키 과정은 넘어가주시고 중간에 개베리파이드 눌러서 KYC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서스포리아 확인해서 넘어가주시면 여러 신문 인증 수단이 나오는데 신문증으로 해보겠습니다. x 스 클릭해서 신문증 정면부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고 인증 사진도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인의 얼굴을 프레임에 맞춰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완료되었다면 홈에서 아까 눌렀던 버튼 눌러주시고 넘어가서 자동으로 정보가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주시고. 넘어가주세요. 주소 입력은 스트릿 주소에 도로명을 영어로 입력을 해주시면, 도동완성으로나력을주소선택해서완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매매하는 해주시면, 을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o k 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원왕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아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오 o k 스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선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네트워크는 여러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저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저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코인명 신벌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만큼 설정해 주신 다음에 네트워크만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추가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전화 입금 하고 나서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OKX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금처만 OKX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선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시고 위트로 다시 돌아가주시면 되겠고요 위트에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 해주시게 되면 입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OPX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OPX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어떻게 옮겨주실 수가 있을까요? 저쪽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 버튼 눌러서 붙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프라임 펀딩에서 투트레이딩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만 넥스 버튼 눌러서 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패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 이름 눌러서 피처 눌러주시게 되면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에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일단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레버리지는 몇 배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게 적당하게 거래할 수가 있을까요? 오픈 뷰어를 레버리지일수록 이득을 크게 볼 수는 있지만 손상당할 위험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0 배에서 2 0배 사이 정도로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미트 값. 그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이닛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지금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밑에 있는 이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눌 파랑을 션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 하단에 분 포지션 눌러서 포지션 상태 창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드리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밑에 프라이스는 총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설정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절가와 입절가를 설정해 주셨다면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텐데 앞쪽에 있는 클로즈 버튼 눌러서 원하시는 가격을 적어주시고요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주실 수도 있고 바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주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식으로 모든 코인 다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정도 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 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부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OKX와 트레이딩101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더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나온 고정댓글 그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